오랜만에 이제 공이 안 날라가네.
하이가 넓어요, 하이가.
응.
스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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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윙. 밀어, 밀어, 밀어. 왼쪽으로 밀어, 왼쪽으로 밀어. 나이스.
전 뭐 먹냐?
방송 아니야?
당신이 쳐다보고 있어.
방송?
뭐라고? 못 들었어.
저희 끝나고 방송 가기로 했어요.
아, 방송반점?
네.
탕수육 먹어?
아, 고민해보 너무 헤비한데.
너네 거기 있는 매운 간짜장 먹냐?
유산슬. 아, 근데 그거 먹어봤는데 그거 너무 맵던데요?
너무 맵지? 별로 안 맵던데?
매운 것보다?
먹을만 하던데?
아, 그래?
균형인가 누구도 먹다가 죽을라 했어.
그러니까 그 저번에 저희끼리 갔었는데 불닭볶음면 기준으로 불닭보다 맵지 않아?
내 생각에는 불닭보다 안 매운 그냥 불닭보다 맵고 핵불닭보다는 안 매워.
네. 그 정도가 딱 맞아.
아니야.
그 정도가 맞아.
아니 근데 거기 저 근데 저는 캡사이신 매운맛을 못 먹거든요.
아, 근데 거기 캡사이신 그건 아니야. 완전 고추 매운맛이긴 해.
그러니까요. 저는 고추 매운맛은 잘 먹어가지고.
약간 그러니까 그 지린성 고추장처럼 그런 매운맛인데 맵긴 매워. 청량은
어이.
어,
확실해.
아,
고추기름을 청양고추 알아.
저 저번 달에 디진다 돈가스 한번 먹었는데 와, 병원 갔어요.
어?
와, 아니 입원했어요 그날.
아니 이번 하셨어?
아, 이게 그냥 그러니까 도전한 것도 아니고 소스 조금 줄 수 있냐 했거든요. 근데 핵골장 그냥 맛있게 먹는데 그냥 수저로 한 다섯 번
어.
신길동도 먹겠네.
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디진다는
그러니까 디진다가 거의 끝판왕이잖아.
진짜 죽나? 이래서 죽나? 약간 이런 느낌.
그냥 사람 먹는 거 아니구나.
아니 뭐 핵골장에서 좀 많이 더 맵겠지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수준이 아니더라고요.
고추장이
예전에 나 아는 우리 엄마 친구 중에 매운 거 진짜 잘 먹는데 그냥 일반 라면에도 청양고추 막 6개 썰어서 넣고 막 이래 그 아줌마가. 근데 디진다 돈가스를 다 먹었어.
재미 챙기다가 못 걸을 수도 있어.
다 먹고 아 맛있다 이러는데 위에 빵꾸 나서 새벽에 응급실 갔.
어, 대항했어요?
몰라.
똥 난다고.
그러니까 빵꾸 났대 위에. 너무 매워서.
아,
그거는 사람이 먹을 음식 아니에요.
너랑 몇 개 있잖아. 미친만두.
그 실비김치가 아
실비김치는 먹을 수는 있을 정도인데
실비김치 맛있을 것 같은데.
막 디진다처럼 인위적인 그런 매운맛은 아닐 거예요. 아마 적어도 차라리.
그거는 캡사이신이랑 그 캐롤라이나 리퍼, 막 부트졸로키아 이런 거 막 다 갈고 막 기름 삶아서 막 이렇게 만드는 거.
아 아니 길거리에서 막 우유 얼굴에 뿌리고 막 이러던데.
아 그거 우유랑 뭐 안 사오면은 못 먹게 한다며.
네 맞아요.
그 보호제랑 그래서 그 근처 편의점이
아 그걸 주더라고. 보호제를 줘요.
성진이 형 바 가세요, 바? 요 주변에 바 괜찮은 데 없어요?
근처?
바는 있는데 막 동명에 있긴 해.
동명에 있어요?
경리단 아 동리단 뒤에.
아니면은
위스키를 드리고 싶더라고요.
위스키나 데킬라.
근데 뭐 하나 있긴 한데 붙어 있어요. 하나는 바를 드리고 하나는 파스타랑 바를 그랑 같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위스키를 먹을 수가 있어요. 데킬라. 근데 저는 거기가 더 자주 가는 웨일즈라고 파스타랑 뭐 이것저것 위스키 할 수
어? 웨일즈 너가 말한 데 아니야?
어, 왜? 그건 유명한데.
거기 제 얘기가 엄청 많아요.
있어요?
저는 막 생일 때 사람들 막 선물 주고 그러더라고요.
동명밖에 없어.
거기랑 아니면 펌킨이라고 바로 옆에 있는데 이태원보다 커요.
아, 어, 이태원보다 비싸요,
와, 깜짝 놀랐어. 이태원보다 커요.
3점이에요?
근데 나 인정해.
근데 이태원보다 비싼 건 선 넘는 거예요.
근데 그런 데가 거기밖에 없어.
웨이스가.
아 그리고 바가 11시 한 40분에 닫더라고요.
어우, 이 근처는 모르겠다.
12시 전에 닫아요.
그거는 바가 아니야.
나는 바보다 근데 오뎅바를 더 많이 가.
그래서 차라리 메일즈를 가는 거야. <laughs>
왜 이렇게 웃기지?
오뎅바가 쩔지.
나 오뎅 많이 생기긴 해.
아, 전혀 생각도 못했는데.
아, 진짜 웃기다.
아, 진짜 웃기네.
아, 아.
오? 저 친구들 다 약간 터프 3점 잘 던지네.
내가 근데
아, 스텝 두 번 밟기.
직진하자.
Deep three?
찍겠네. 오. 에이.
이 팀 여기는 비틀 좀 하고 우리를 빼앗고 싶은
Deep three, deep three, deep three.
땡이다.
Deep three. 들어가나?
어우, 들어갈 것 같은데.